오, 좋다. 쟤 그거 아니야?
엘리트 반쪽 선수.
어, 그래?
연락이 안 오더라.
요즘 수비 전환해야 되는데.
좀 더 올려야 돼. 한 개 더 올려. 어.
튀어 나가야 돼. 친구야.
헐. 빨간 팀 볼.
주윤아, 조금만 생각하면서 뛰면 안 될까? 지금 뭘 원해, 너는? 너 공격이 아니야. 너는 수비야. 알겠지? 어.
빨간 팀이 차면 돼. 2학년.
지호하세요. 네.
2학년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좀 더, 좀 더, 좀 더. 뭐야, 뒤로 와, 뒤로.
여기 거리가 머니까? 아, 원래 차던 대로 차야겠네, 그지? 어. 안녕하세요.
어, 해?
맞다. 피해 갔어야 돼, 드리블이 그러면. 준하나, 강진우. 그리고.
야, 받아줘, 내렸지. 보이는데, 지금 보이는데.
자, 지호 수비 전환. 주윤이도 good. 자, 거기 지호 자리다. 나와야 돼, 기혁. 기혁아, 쫓아갈 준비가 되긴 됐어? 너 킥만 하려고 준비하지. 야, 이 민준아. 잘할 수 있으면서.
야, 너무 내렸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지우야, 좀 더 올려.
어, 이기혁. 좋았다. 수비 체질인 것 같은데, 앞만 봐도. 어우, 제 타이밍 좋다. 하는 거.
1, 3번 있잖아. 어, 얘 썼어. 어.
보이면 바로 올려야 돼. 보이면. 좀 더 올려. 도야, 선재 올려.
올려!
1번, 2번, 3번 있잖아. 얘기해.
주윤아, 저기 기억이 옆이야.
2번! 2번?
너 왜 누구 옆에 쓰는 거야 자꾸? 주윤은
리터.
2번이래, 2번. 어.
오케이, 네 개. 몇 번? 2번이요?
너네가 던진 사람이 선택해.
야, 3번이야, 3번! 3번! 야, 3번이라니까!
고개 들, 그렇지. 고개 잘 들었는데. Good자. 기억이 이거 그렇지 않아.
잡아! 킥! 야, 킥! 킥!
얘 왜 누워있어?
넘어졌어.
윤건아, 너 이거 받아줘야 돼. 맞지? 유주가 계속 전방 고개 들고 딱 보는데 없어 윤건이가.
얘기해. 던진 사람이 얘기해, 미리.
몇 번, 몇 번,
미리 얘기해.
유주야, 뒤에 누구 있어?
야, 몇 번, 몇 번!
그래, 네가 뒤에 있어야지.
야, 그냥 던져도 돼. 싫어. 완벽하게
골 먹겠구만.
내가! 슛. 어우, 나이스.
찾는 사람이 미리 얘기해. 뭐 할 건지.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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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역습이다. 튀어나가야 돼. 역습이야 이거. 역습.
야, 여기 올려!
튀어나가야 돼.
야!
튀어나가야 돼. 이윤건 패스 주고 빨리 안 뛰어나가.
야, 놔둬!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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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했어, 김이야.
어때?
저는 언제 뛰어요?
1분밖에. 지팡이치라면 그건 내가 샀어요?
너 아까 2번이라며.
그거 아니. 시간에 해봤어요? 아.
슈팅 타임. 그렇지.
오, 나이스.
오케이. 잡았네 윤건아. 슈팅 타이밍을 한번.
뛰어, 뛰어! 여기! 민아, 민아 있어!
유주도 반대 체크.
오, 다리 좋아! 여기!
아유, 좋다. 역습 한 번 더 나왔네 윤건.
현재야, 올리니까 너무 내려서 자꾸. 더 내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지호도 받아주자.
야, 김도아 라인 맞춰!
오케이. 좋아. 왼쪽 봐야지, 왼쪽 보면서.
김도아 라인 맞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연해, 지연. 뻗지 말고.
야!
자, 윤건 안으로 들어가 주자. 윤건 안으로 들어가 주자. 그렇지. 받아줘. 같이 더블.
아, 좋아, 나이스.
지훈아 좀 움직여라.
저 뛰고 싶어.
응, 계속 그렇게 움직여. 왔다 갔다.
6분 됐어.
<laughs> 안 할 때마다 1분 다 먹어.
나이스! 잡으자! 야, 민준아, 왜 뒤로 가? 나이스, 민준아!
진우야, 끝까지 뛰어줘. 나 바로 교체해야 돼.
좋아, 좋아. 잘 치고 왔는데
그렇게 하면 집중해.
돼.
조금만 더 하려고 해. 그리고 알겠어?
받아줘야 돼.
민준아, 빨리 처리해야 돼!
더 올려, 더 올려. 왜 내려?
저 사람을 피해서 슈팅 타임을 만들어보자. Good job.
예!
잘했는데.
지우야! 안 돼! 안 돼! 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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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제 처리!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민아! 아! 저걸 걸려. 야, 쟤네 뭐하냐?
역습!
지현 선제 복귀.
뛰어 빨리!
야, 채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기혁 복귀 안 해?
나이스!
빨리 복귀해. 이기혁 자리로.
나이스!
윤주 커버. 윤주 커버.
나이스!
지현아 몇 번 할 건지 미리 얘기해.
1번에 1번! 1번!
야, 너네 하지 말고 얘가 선택.
1번!
코너킥 하는 사람이 선택할 수 있게.
1번!
혼자 다 해먹어라. 혼자 다 해먹어라.
내 코치는 안 들어가도 위에서 들어가도 돼요?
어?
제 각도에서 골대만 제.
야, 엄마가 계속 뜯기라는데 뜯기면은 몇 골 넣을 거냐?
때려야 돼. 그래야지 더 딱 있는 사람이 넣지.
어? 이준 괜찮아. 다시 서. 괜찮아.
괜찮아.
열심히 하고 있었잖아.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하던 대로 해.
슛!
괜찮으니까.
슛! 오!
야, 주윤아.
또 코너킥 하는 사람이 미리 얘기해줘.
야! 민아야 얘기해!
몇 번 할 건지.
몇 번 할 건지.
실수 한 번 했다고 또 흐트러지면은 그 경기는 계속 못 뛰어 앞으로. 알겠지?
그냥 찾는 건 없어.
다시 하던 대로 해 그냥. 알겠지? 진우야, 똑같아. 네가 그거 계속 신경 쓰면 또 계속 못 뛰어 앞으로.
그냥 올려.
선지야, 너도 선지야 받아줄 수 있잖아.
그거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실수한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받아서 너도.
야, 도아야 앞으로 가!
알겠지?
도아야 좀 더!
가자, 그럼 이번 해보자.
선재야 너 내려 내려! 오른쪽 아니었네 선재야? 선재야 오른쪽이야! 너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슛!
그래, 진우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나 조금 올라가자. 아니야. 골 먹어도 되잖아.
야!
기회가 온 거 네가 넣어. 아니면
너가 먼저 들어가. 나한테 보면 안 될 것 같아.
야, 너 오늘도 6시부터 8시까지.
클리어하자. 역습.
따라가야 돼.
Good job.
따라가야 돼.
야!
진우야.
선재 good.
오케이. 야, 민준아 일어나야 돼. 이서재, 이서재, 이서재.
지호도 좀만 침착하게 경기 뛰자.
어, 헤이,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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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이구, 유주 어딜 보냐? 어이구, 주혁이.
오, 나이스, 나이스 슛!
어이구.
아! 민아가 이건 이처럼 사는 게 아니었는데. 아!
민준아. 주혁이 들어가, 주혁이.
어?
지호야, 좀만 경기 흐름을 읽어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중앙 들어, 중앙 들어.
가운데서 패싱이 없어.
가운데.
알겠지?
공격대.
줘야 될 때가 많았어 지금.
저 오른쪽이죠?
아니, 앞에서.
스트라이크.
헤드박.
앞! 됐어.
헤이! 여기!
이기혁.
지호야!
지효!
맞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그게 맞지, 그지? 지호 수비 전환 들어와야 되는데.
잘했어. 잠바 입어. 주혁이. 너 파란색 그대로 돼.
헤이!
얘기해, 얘기해, 선재 얘기해. 이현아 얘기하면서.
주여! 주여! 주여!
치고 나가, 유주 차라리. 치고 나가자.
선재 good.
여기!
유주 일로 와.
여기!
주혁아.
옷 벗어.
민아! 민아! 김민아!
아, 좋아, 나이스.
빨간색 입죠? 안 입어요?
이거 안 입어도 돼요?
네.
3번 입어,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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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추워, 추워.
전화 엄마한테 줘.
3번 입어. 감기 걸려. 대회 때까지 몸 관리해야지.
그렇지, 이게 오케이, good.
진행해, 진행해. 야, 불 때까지 해야지. 안 불면 해야지.
주윤아, 아, 주윤이래. 진우 나오자. 그리고 윤건아, 윤건이 오른쪽 가봐. 돌파가 불편하면 오른쪽 가서 슈팅을 들어가. 돌파 들어가.
선재 도와 받아.
왼쪽 공격수 갈게. 진우 나와봐.
가까운데 줘. 어떻게 가까운데 줘. 빠른 선택 늦어.
경기를 조금만 더 봐봐. 알겠어? 윤건이 하는 걸 봐봐. 알겠지? 아니면 지율이 하는 걸 봐봐. 지율이는 가자마자 압박해서 이제 슈팅 상황을 만들었어. 알겠지?
서우야.
그러니까 너가 뭔가 하나가 있어야 돼. 경기를 뛰려면은 뭐 압박을 잘한다던가 돌파를 잘한다던가 슈팅을 잘한다던가.
슛! 슛! 앞에!
뭔 말인지 이해가 돼? 근데 지금 너무 다 적당해. 너무 다 적당한 느낌이야.
민호야, 미리 가야 돼. 왜 안 가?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을 더 안 하는 느낌이고 마음이 그래.
좋아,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알겠지?
올리라 그랬잖아. 올리라 그랬잖아. 왜 이렇게 내려? 올리라 그랬잖아.
뛰어!
쫓아가야 돼, 기혁아. 쫓아가야 돼, 이거. 아니야, 쫓아가야 돼. Good. 튀어! 윤건 튀어! 튀어! 아우, 짱구 저거. 지금도 봤어? 윤건이랑 뛰어가는 거? 유조 침착! 먼저! 아이고, 무서워라, 유조.
뒤에 간다.
주인이 반대책! 반대 놓친다. 윤건, 방금 같은 경우는 더 튀어가야 돼. 그리고 이기혁!
서재 더 올려.
드리블하는 거 좋은데 뭔가 마무리가 뭐야? 계속 뺏길 거야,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현아 가면, 시현아 가면서 미리 얘기해줘.
뭔 말인지 이해가 돼?
뭐 할 건지.
뭔가 더 보여야 돼, 네가. 지우라, 어디 가야 돼? 뭐 해야 돼? 빨리 판단해.
야, 뒤에 있다. 야, 저.
야, 2학년 볼.
그럼 빨리 뛰자. 오케이. 자, 튀어나가자. 튀어나가자. 그렇지. 튀어나가자. 지율이 봐. 저렇게 적극적으로 달려드니까 상대를 불편하게 만드는 과정이야.
야, 2학년 볼.
그지? 뛰어나가자. 뛰어나가자.
어.
뛰어나가자.
사람 잡아야 돼. 사람 잡아야 돼.
사지오, 사지오, 사지오야. 야, 지아가. 사지오, 사지오야, 사지오. 조금만 살살.
야, 주윤아.
몇 번?
파이팅해.
현재야, 너가 뒤에 있어야 돼. 현재야, 너가 뒤에 있어야 돼.
사지오. 하나 없다. 그냥 올리는 거야. 반대로 올리자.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 뭐해?
지호씨, 빨리 복귀해주세요. 서지호 선수. 아, 기혁이가 수비는 깔끔하네. 골이다.
코치님 신발 또 풀렸어요.
가운데.
알아요. 언제 오나 계속 봤습니다. 발목 힘 줘. 여기 잘 지켜, 알겠어?
바로 때리지 말고.
지켜내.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압박 가, 이한이한테. 빨리 스로잉, 빨리 뛰어. 변지훈, 뛰어! 뛰면 돼, 뛰면 돼. 잡지 않아도 돼, 알겠지? 이것도 봐봐. 아이, 홍유주야. 가자, 압박! 강하게. 그렇지. 야, 그건 좀 아쉬웠다. 발가락은 안 돼. 아, 쌤, 제가 그거야. 어? 어, 킥이야. 순간적으로 팍팍 치고 나가잖아.
선제, 선제. 들어가. 보아사
어디 볼래? 이번에 오른쪽 수비 한번 볼까? 이주윤 나와! 거기는 왜 가 있어? 오른쪽 수비 한번 가.
자, 선재야. 골대 앞에서 선재가 상대방이야. 여기 골대야.
일로 와.
내가 선재야.
자책골 넣으면 기분이 어떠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알아야 돼.
한 번도 안 나와서 모르겠다 야.
상대방이 여기 있고 정도 보이고 이렇게 서야 돼.
어떠냐 근데 자책골
골대가 뒤에 있어. 이렇게.
사이!
너가
에이 기어 언제까지 드리블만 하냐 근데.
아니 코치님이 상대방이라고 생각하고.
패스다 이거. 그래 패스다 그래. 왔다 변주.
유주.
어떤 느낌이야? 아 얘기 좀 해봐.
변지율한테.
좋아, 치고 가. 아, 좋아, 나이스.
지율이 유주 커버. 어때 느낌이?
3학년.
응? 속상해?
헤이, 헤이야.
팀한테 미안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
야.
아!
어?
야, 오른발로 때려.
괜찮아.
왼발.
열심히 했어 알겠지?
이용관.
아이고.
우리 3학년 아니면
야, 키!
1학년이야.
와 역시 짱구 짱구 아닙니까? 아, 야, 강진우.
연락드려도 거야.
진우가 저희 들어가면 패스가 좋네. 주윤아, 저걸 좀 봐봐. 알겠지? 주윤이는 수비를 잘하는데 진우는 패스 길이 좋아. 연결을 잘해줘. 우리 팀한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렇지, 윤건. 야, 세 명을 이겨내려고. 야, 이기혁 대단하다. 처리. 그렇지, 깔끔하네. 튀어나가, 지율이는.
지연만 끝까지 말고 지연만.
아, 지우도 튀어나갔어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알아? 저 진우 하는 거 봐. 수비 위치도 진우는 그래도 막 흔들림이 없어. 근데 수비 뭐 몸을 부딪히지는 않지만 있을 자리에는 있어. 진우는. 그리고 패스 연결이 좋아. 그리고 복귀 자기 자리까지도 정확히 알고는 있네.
보아야, 보아야,
맞지?
보아야. 나오면 들어가. 이 라인 먹고 나 빨리 빨리 빨리.
보고 많이 느껴봐. 그리고 유주 누나는
잘했어, 잘했어. 좋아.
운동신경으로 한다. 유주 누나는.
그만은
어, 이윤건 센스 있네. 어?
걔 우리 뿔. 우리 뿔, 우리 뿔. 헤이, 헤이.
Up! Up! 지율이 늦었어. 지율이 같이 더블 가자. 침. 그렇지. 윤건 왜 슈팅을 그렇게밖에 못 때렸을까?
그거를 너 트래핑 가다가 흘려. 어떻게 돼?
어?
가져가야 돼. 그거 빨리 <laughs> 해결해야 돼. 만약에 트래핑이 어려워. 그럼 그냥 걷어내고 다시 정비하면 돼.
아, 이걸 또 해야 되겠구만.
파울. 2학년 볼.
어, 기억이 한번 가자. 감차 기억. 왜 형유주?
벽. 벽. 벽 4명, 4명.
야, 다 어디가?
4명. 4명, 4명, 벽 4명.
아, 기다려, 기다려. 풀어주실 거야.
한번 나가 있어야지.
10년 만에 찬스. 아, 패스였어?
우리.
패스야, 이 기억? 어. 유주 빨리 커버해. 열심히 해. 그래야 기회가 오지.
돌아서 치고 가면서. 집중해, 집중해. 이미 끝났잖아. 다음 거 해야지. 민준 더 가운데로 가. 지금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하프라인까지, 하프라인까지. 민준 하프라인까지 가. 올려, 올려.
야, 짱구.
뒤에 반대 시켜야지. 뒤에. 민준아 뒤에.
하이! 그렇지.
네, 쉬었다 하자 얘들아.
역시 상.